네, 안녕하세요. 경찰행정학과 이번 학번 낌낭입니다. 오늘은 정의란 무엇인가 일 강 옳은 일 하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로운 사람은 옳은 일을 한다. 이 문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이 문장은 어찌 보면 당연한 문장이죠. 그런데 과연 우리는 옳은 일을 잘 판단할 수 있는지, 정의는 무엇이고 우리는 어떻게 사고해야 하는지 다음에 기사를 보고 함께 생각해 보시죠. 이천사 년에 유에스에이 투데이에는 폭풍 뒤 찾아온 약탈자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합니다. 미국의 플로리다에 큰 태풍이 지나가고 마을은 폐허가 되어 가격 폭리가 일어났습니다. 한 여름에 전력 부족으로 얼음 주머니는 이 달러에서 십 달러가 되고 태풍을 피하러 들어간 숙박업소는 백육십 달러를 요구합니다. 원래 가격은 사십 달러였는데 말이죠. 지붕을 덮친 나무를 치우는 데는 이만 삼천 달러를 요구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플로리다 주 법무부 장관 찰리 크리스트는 허리케인이 지나간 뒤에 남의 고통을 이용해 먹으려는 사람들의 탐욕이 지나쳤다, 도를 넘었다 하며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가격폭리 처벌법으로 시민을 보호해 주, 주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졌는데요. 남의 불행을 이용해서 이익을 챙기는 행위는 옳지 않다. 공정 가격으로 거래할 수 있도록 보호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경제학자는 해당 법과 주민의 분노에 오해가 있다고 말을 합니다. 자유시장 사회로 진입하면서 가격은 수요와 공급으로 결정되었을 뿐 공정 가격 따위는 원래 존재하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가격 폭리 현상은 구매자와 판매자가 교환할 물건에 대해서 부여한 가치일 뿐이며 비싼 가격은 생산을 촉구하기에 오히려 지역사회 회복을 도우며 실보다 득이 더, 훨씬 더 많다고 주장합니다. 여러분은 어느 주장이 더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법으로 보호해야 한다라는 생각 가진 분 손 들어주시겠어요? 법으로 보호해야 한다. 네. 아니면 자유시장에 맡겨야 한다. 손 들어주시겠어요? 네. 법 쪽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은데요. 어, 다음을 살펴보면 저희가 이런 논의에 대해서 사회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 사-, 우리 사회가 이러한 고민을 하는 이유가 뭐냐에 다시 포커스를 맞추면 바로 법은 어떤 역할을 해야 하고 사회는 어떻게 조직되어야 하고 재화, 즉 사회의 가치는 어떻게 분배되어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예요. 즉 정의란 무엇인지를 고민하는 거죠. 이 책에서는 정의를 이해하는 세 가지 방식을 소개합니다. 방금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행복, 자유, 미덕인데요. 이 고민에 대해서, 이 가격 폭리에 대해서 이 세 가지 측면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자유시장 쪽입니다. 자유시장 쪽은 어, 이 자유시장의 원리에 맡기면 행복을, 사회 전체의 행복을 높인다고 주장합니다. 여기서 행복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대개 부유한 삶으로 여겨집니다. 높은 가격은 공급업자가 사람들이 원하는 물건을 부지런히 공급하게 하여 사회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가격이 비싸지면 공급업자는 이익을 얻기 위해 더 많이 팔고 싶어하고 필요한 물건을 사회에 가져올 테니까요. 반대로 폭리처벌법을 주장하는 쪽은 사회 전체의 행복을 위해서는 약자를 보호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재화가 늘어나도 그 이익은 그 가격을 감당하기 벅찬 사람들이 느끼는 부담감, 즉 약자의 고통으로 상쇄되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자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자유시장 측은 고정된 가치를 부여하기보다는 그것을 교환하는 사람들 스스로 가치를 부여하게 만드는 개인의 자유를 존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폭리처벌법 측은 강요받는 구매자에게 자유는 없다. 안전한 숙박시설 같은 생필품에 대한 수요는 불가피하며 특정 상황에서 이와 같은 폭풍이 분 상황 같은 특정 상황에서는 자발적 교환이 아니라 강탈에 가깝기 때문에 법으로 보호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런 주장들은 공리주의, 행복 극대화, 자유방임주의, 기회균등 등을 주장하는 공평주의, 존 롤스의 차등의 원칙 등을 떠올리게 합니다. 현재 사회에서는 익히 들어 많이 아는 말이실 텐데요. 공리주의, 자유, 참 좋은 말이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근데 정말로 괜찮은 거 맞아? 타인의 불행이 돈으로 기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되는 사회가 진짜 좋은 공동체가 맞을까? 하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또 한편으로는 도덕을 법으로 강제해도 되는 걸까? 자유시장의 원리를 망치게 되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들기도 합니다. 이러한 것을 정의의 딜레마라고 이름 지었는데요. 현대의 분배, 즉 정의에 대한 논의는 공리주의, 기회의 평등 등 자유와 행복의 시각이 지배적이지만 경제적 분배의 옳고 그름을 주장하고 따라가다 보면 어떤 사람이 도덕적 자격, 즉 미덕을 갖추었는지에 대한 아리스토텔레스의 질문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미덕과 좋은 삶에 대한 사고는 정의로운 사회라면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입니다. 오늘날의 정치에서 미덕 이론은 흔히 문화적으로는 보수주의, 종교적으로는 우파와 동일시됩니다. 도덕을 법으로 규정한다는 발상은 사회주의, 자유주의 사회 시민들이 보기에 자칫 배타적이고 강압적인 상황을 불러올 수 있는 경악할 만한 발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덕에 죄송합니다. 그러나 미덕에 대한 중요성은 모든 이념에 깃들어 있으며, 네, 이어서 하겠습니다. 그러나 미덕에 대한 중요성은 모든 이념에 깃들어 있으며 다양한 정치 활동과 주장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텔레반뿐만 아니라 노예제 폐지론자와 마틴 루터, 마틴 루터킹 목사도 도덕적, 종교적 이상을 바탕으로 정의에 대한 시각을 정립했습니다. 이제 저희가 한번 직접 미덕 그리고 정의에 대해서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은 전차 기관사입니다. 전차는 시속 백 킬로미터로 철로를 질주 중입니다. 저 앞에 인부 다섯 명이 작업도구를 들고 철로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브레이크가 말을 듣지 않는 상황에서 당신은 인부가 한 명 서 있는 비상철로로 방향을 돌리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대로 가시겠습니까? 어, 이것도 한번 손을 들어볼까요? 방향을 돌리겠다 하시는 분. 한 명이 있는 곳으로 돌리겠다. 아니다. 나는 그냥 그대로 가겠다. 오, 네, 절반 정도가 나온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이제 살짝 질문을 바꿔볼게요. 나는 정의로운 구경꾼입니다. 어, 다리 위에서 철로를 바라보며 서 있고 전차가 인부 다섯 명을 들이받기 직전입니다. 당신이 뛰어들어서 기차를 멈출까도 생각해 보았지만 당신은 너무 가벼워서 기차가 멈추지 않습니다. 그런데 옆에 덩치 큰 사람을 밀면 기차를 멈출 수 있습니다. 당신은 덩치 큰 사람을 밀어 열차를 멈추시겠습니까? 남자를 밀겠다 하는 사람 손 들어주시겠어요? 네, 사실 쉽지 않은 선택이죠. <laughs> 어, 이 질문을 들으면 누구를 살인자 만들 일이 있냐며 이러한 선택지를 만든 거에 화를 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도덕적인 추론을 해보겠습니다. 도덕적인 추론은 어떠한 도덕 판단에 대한 이유나 근거를 찾아서 올바른 판단을 이끌어내고 그 판단을 정당화하는 과정입니다. 위 두 상황은 한 사람을 희생해 다섯 사람을 구한다 라는 변하지 않는 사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첫 번째 상황에서는 옳은 일이고 두 번째 상황에서는 부당한 일일까요? 아마 그 구경꾼 남자의 의지에 반해 위험에 빠뜨렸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시 생각해보면 비상철로에 홀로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은 일을 하고 있었을 뿐이지 위기 상황에서 다른 사람을 위해 목숨을 버릴 의지를 가지고 그곳에 있던 것은 아니니까요. 또 다른 도덕적 차이는 희생이라는 결과에 있지 않고 결정을 내리는 사람의 의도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가 정말 다른 선택일까요? 이 둘은 모두 죄 없는 한 사람을 희생해서 더 큰 인명소실을 막겠다는 동일한 선택, 동일한 의도가 개입합니다. 저자는 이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남자를 다리에서 밀기, 밀기를 꺼리는 것은 당신의 태, 다시 할게요. <laughs> 남자를 다리에서 밀기를 꺼리는 당신의 태도는 소심증이며 극복해야 할 자세일지도 모른다. 사람을 밀어뜨리는 것은 전차의 방향을 바꾸어 죽게 하는 것보다 언뜻 보아 더 잔인하다. 하지만 옳은 일을 하기는 쉽지 않은 법이다 하고 말을 하는데요. 이 문구를 읽고 머리가 띵 하고 맞은 것 같았어요. 그 뒤에 이어지는 말은 더 인상적이었는데요. 우리는 도덕적 추론을 타인을 설득하는 수단으로만 생각할 때가 있다. 하지만 도덕적 추론은 자신의 도덕적 신념을 가려내는 일이자 우리가 어떤 생각을 왜 하는가를 이해하는 수단이기도 하다. 제 인생을 돌아보면 제 생각과 사고는 모두 남을 설득하는 수단으로만 쓰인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정의를 보면 가슴이 뛴다고 생각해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사실 그거, 그것이 모두 남의 눈치를 보고 남을 납득시키기 위한 사고 과정이었고 행동일 수도 있었으니까요. 진정한 정의를 위해서는 남자를 다리에서 밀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저자는 이 슬픈 사실을 꼭 짚어주고 앞으로 우리가 어떤 생각을 왜 하는지에 대해 알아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민주사회에서 삶은 옳고 그름, 정의와 부정에 대한 서로 다른 의견으로 가득합니다. 낙태를 해야 한다, 아니다. 세금을 통한 부의 재분배가 옳다 그르다. 대학 입학 소수 집단 우대 정책은 역차별이다 아니다. 이와 관련된 생각은 선거에 큰 영향을 주기도 하고 소위 문화전쟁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도덕 문제를 놓고 격렬하게 논쟁을 벌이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도덕적 신념이 이성과는 무관하게 가정교육이나 신앙으로 정해져 있다는 느낌을 받으며 그것이 사실이란, 사실이라면 토론은 사상을 놓고 음식을 집어던지며 싸우는 짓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이 음식을 집어던지며 싸운다는 표현이 정말 찰떡이지 않나요? 어, 이어서 정치가 최악일 때 그와 비슷한 행태가 나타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꼭 그런 식, 그런 식으로 갈 필요는 없다고 하는데요. 사실은 그런 식으로 가면 절대 안 되죠. 대화가 통하지 않는 사회를 생각하면 정말 끔찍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정의와 부정, 평등과 불평등, 개인의 권리와 공공의 이익에 관해 다양한 질문이, 질문과 주장이 난무하는 영역을 어떻게 이성적으로 통과할 수 있을까요? 이 책은 그 질문에 대답하고자 합니다. 도덕적 추론을 하기 전에 기본인 도덕적 사고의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려운 도덕 문제를 직면했을 때 도덕적 고민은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먼저 옳은 행위에 대한 확신을 합니다. 전차를 비상선로로 돌려 하는 확신이요. 그 다음에는 확신하는 이유와 근거가 되는 원칙을 찾습니다. 한 사람을 희생하더라도 여러 사람의 목숨을 건지는 편이 낫지 하고요.
그 다음에는 원칙을 반박하는 상황을 고려합니다. 가능한 여러 사람을 구하는 것이 늘 옳은 줄로만 알았는데 남자를 다리 아래로 미는 행동은 또 옳지 않은 것 같네 하는 생각이요. 그런데 이런 과, 과정을 거치다 보면 그래서 어쩌라는 거지? 철로를 바꿔 말어, 남자를 밀어 말어, 아니 둘 다 안 되면 다섯 명을 그대로 죽게 하는 게 맞는 거야? 이런 혼란스러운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이러한 혼란의 힘과 그것을 정리해야 한다는 압박을 느끼는 것이 철학의 출발점이라고 말합니다. 지금까지는 변증법에 의한 자아성찰을 알아보았습니다. 여기서 변증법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 싶으실 수도 있는데요. 어, 제가 이해한 바로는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이랬다 저랬다 고민하는 것을 말한다고 이해했습니다. 구체적인 상황에 대한 직관적인 판단, 즉 한 명을 희생해 이거랑 한 명을 죽이는 것도 정의와 어긋나 하는 그 도덕 원칙에 대한 고민과 갈등인 거죠. 하지만 저자는 이것만으로는 정의를 향해 갈 수 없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요소가 꼭 필요한데요. 그것은 바로 동굴 밖의 이데아로 나갈 수 있는 교류와 토론입니다. 혼자서 끊임없이 고민하면서 원칙을 찾아가는 것도 좋지만 혼자만 생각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잘못된 편견 속에 갇힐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편견 속에 갇혔다는 생각도 하지 못한 채 말이죠. 나는 나의 신념을 찾-, 찾아냈고 이 정의를 따라갈 거야 라고 마음을 먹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극단적으로 예시를 들면 탈레반 같은 테러 조직원들처럼요. 일관, 일관된 편견의 탈해에서 빠져나와서 타인과 교류하고 생각을 나눠야 진정한 정의에 다가갈 수 있다고 이야기해줍니다. 정의란 무엇인가? 도덕적 사고를 정치에 적용할 때, 어떤 법으로 사회를 다스릴지 질문을 던질 때, 가격 폭리, 소득 불평등, 소수집단 우대 정책, 병역, 동성혼을, 동성혼을 둘러싼 논쟁 등을 다루는 정치 철학은 이 문, 이 문제들에 대해서 자신의 도덕적, 정치적 신념을 명확히 하고 그 신념의 정당성을 증명하라고 촉구합니다. 이 책에서는 아리스토텔레스, 칸트, 존 롤스 등의 정치 철학가들과 함께 그리고 이 수업에서 모두 함께 참여하는 토론을 통해서 자신이 정의에 대한 견해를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자신의 생각을 확인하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를 고민하게 될 것이라고, 즉 정의를 향해 가는 과정이 되리라고 기대가 됩니다. 그냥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이게 아니라 나는 이렇게 생각해, 너는 또 어떻게 생각해? 하고 그냥이 아닌 어떻게 라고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질 수 있는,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유익한 토론 수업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담아서 첫 번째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